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장의 독소 배출을 돕는 음식들 여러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 몸 안의 노폐물은 빨리 빼내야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장 활동이 미약해서 유해물질이 쌓이면 변비, 대장질환은 물론 몸 전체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 장의 활동을 촉진하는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국립농업과학원의 자료를 중심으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추예요. 소금에 절인 김치는 짠 게 단점이지만 생배추는 밥 없이도 그대로 먹을 수 있는 건강식품입니다. 수분 함량이 약 95%나 된다고 하는데요. 원활한 이뇨작용을 돕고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의 활동을 촉진해서 변비와 대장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배추의 비타민 C는 열, 나트륨에 의한 손실률이 아주 낮기 때문에 국을 끓이거나 김치를 담가도 비타민 C를 섭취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배추의 잎에는 비타민 A의 이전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많아 면역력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만성 대장질환이 있으면 익혀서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두 번째는 고구마예요. 고구마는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이 고구마가 다이어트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 이유는 장의 활동을 돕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생고구마를 자를 때 나오는 유백색의 액체인 얄라핀은 변비 완화와 대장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베타카로틴은 폐나 기관지 건강에 기여합니다. 그리고 고구마 안에 있는 칼륨은 혈압을 내리고 비타민 E는 몸의 산화를 막는 항산화 효과로 노화를 늦추는 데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에는 칼슘이 100g 중에 34mg이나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사람의 몸에 흡수되기 쉬운 상태여서 다른 식품보다 칼슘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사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사과 바로 챙겨 먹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사과가 식이섬유의 일종인 펙틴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식품이기 때문인데요. 장의 원활한 연동운동을 도와서 변비의 효과를 아주 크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식이섬유는 혈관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서 동맥경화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칼슘 배설을 억제하는 칼륨이 많아서 또 뼈를 튼튼하게 하고요. 그래서 골감소증, 골다공증을 겪는 여성들과 노인들에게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사과에 들어있는 우르솔산은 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크게 기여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시래기인데요. 시래기의 원료인 무청은 무뿌리보다 각종 영양성분이 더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시래기의 대표 성분인 식이섬유는 건조 과정에서 3-4배 정도 더 늘어나서 무청보다도 영양소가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위와 장에 오랜 시간 머물러서 포만감을 주고 배변 활동을 도와서 변비 그리고 체중 관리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 시래기의 식이섬유는 장내의 독소 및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대장암 예방에도 큰 기여를 한다고 하고요. 혈중의 콜레스테롤 수치도 많이 낮춰준다고 합니다. 또한 칼슘도 무의 뿌리보다 무려 10배가량 많아서 뼈 건강에도 정말 좋다고 합니다. 장의 독소 배출을 돕는 음식, 다음은 콩인데요. 콩에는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고요. 식이섬유도 많아서 장의 기능을 좋게 합니다. 콩의 단백질에는 혈압을 높이는 물질을 막는 항고혈압 펩타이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지질 성분은 심혈관계의 질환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 콩의 이소플라본 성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또 식물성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 구성물질로 갱년기 여성의 주요 질병인 유방암이나 골다공증 예방을 돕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브로콜리예요. 예전에 말씀드렸죠. 브로콜리가 철분의 왕이라고요. 이 브로콜리는 비타민 C가 풍부해서 식이섬유 함량도 아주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변비 증상을 줄여주고 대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 브로콜리 100g에는요, 비타민 C가 98mg이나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레몬보다 한 2배 정도 되는 양이라고 합니다. 이 배추과의 채소인 브로콜리는요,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비타민과 철분, 칼륨도 많은데요. 브로콜리 100g당 칼륨이 307mg 정도로 심장을 보호하고 혈압을 낮춰주는 데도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브로콜리가 양이 많잖아요. 이게 크잖아요. 근데 열량은요, 28칼로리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 저칼로리 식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과거에 그 브로콜리 다이어트를 한 적이 있어요. 어떻게 했냐면 삼겹살이나 이제 고기 같은 이제 큰 이제 제대로 먹는 음식들을 저는 아침에 먹고요. 점심에는 조금 이제 좀 덜 먹고 저녁에 브로콜리 데친 거 하나를요, 이렇게 잘잘하게 그 가운데하고 줄기까지 다 잘라서 먹고 런닝머신 한 2시간 정도 뛰었었어요. 근데 브로콜리 하나만 먹어도요, 와, 포만감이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영양도 괜찮고 맛도 짭조름하고 은근히 좋더라고요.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특히 여러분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고기 같은 거를 저녁에 안 먹고 이제 야채나 이런 채소 위주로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기 위한 이제 저녁 식단을 먹게 되면 이런 것들을 먹으려면 마법의 주문을 걸어야 돼요. 아, 이 브로콜리는 소고기다. 그렇게 계속 주문을 걸다 보면 진짜로요, 브로콜리에서 소고기 맛 납니다. 씹는 질감도 고기랑 비슷하고요. 그 브로콜리 그 딱 씹었을 때 특유의 그 육즙이 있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달달하고 좀 고기 맛이 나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그래서 브로콜리로 되게 기분 좋게 다이어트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장의 독소 배출을 돕는 음식, 다음은 유산균 발효유인데요.
유산균이 유산을 만들어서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한 유산의 작용으로 장내의 산도를 높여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또 독성물질로 인한 피부 노화를 막는 작용도 하고요. 소장 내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해서 혈중의 콜레스테롤 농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비피더스균은 티아민, 비타민 B1, B2, B6, B12 이런 것들과 비타민 K 등을 합성하는 작용을 돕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장염에 걸리거나 배탈이 심하게 나면 우리가 설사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유산균들이 이제 다 이제 응아로 다 빠져나가게 되거든요. 우리의 장 속에는 유산균이 항상 적절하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배탈이 크게 나면 장 속에 유산균 같은 우리에게 몸에 좋은 균들이 다 죽어서 빠져나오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는 이제 꼭 다시 유산균 같은 것들을 약이나 그런 것들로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장이 더 빨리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때 유산균을 못 채워주면 변비를 심하게 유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장염이나 배탈이 크게 나서 설사를 며칠 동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변비를 심하게 앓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장내의 유산균이나 이 우리 몸에 좋은 균들이 너무 없기 때문이죠. 자, 지금까지 장 독소 배출을 돕는 음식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힐링 가족 여러분, 제가 방금 얘기했던 음식들에 대한 공통점이 하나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야채나 채소들이었죠. 우리 장 독소 배출에는 이런 야채나 채소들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반대로 장내에서 독소나 안 좋은 물질들을 생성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고기예요. 쉽게 말해서 좀 이상하게 들리려나? 머리 달린 것들은요. 우리가 먹고 나면 장 내에서 이제 가스를 많이 생성시키고요. 그리고 고기를 많이 먹으면 변비도 심하게 옵니다. 그 이유는 채소나 야채들에 비해서 고기가 수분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이 좀 민감하신 분들은 고기보다는 아무래도 채소나 야채 위주로 드시는 게 장 건강에는 더 좋습니다. 물론 고기도 아시죠? 영양분이 정말 많아요. 단백질과 이런 여러 가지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그리고 고기를 먹으면 일단 사람이 기분이 좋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런 고기들을 먹을 때 이런 야채나 채소를 꼭 같이 드시는 게 장 건강에 좋다는 거죠. 힐링 가족 여러분, 언제나 장 건강 잘 지키시고요. 맛있는 거, 건강한 음식들 알차게 잘 챙겨 드세요. 힐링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